비망록. 문정희. 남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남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. 가난한 식사 앞에서 기도를 하고 밤이면 고요히 일기를 쓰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구겨진 속옷을 내보이듯 매양 허물만 내보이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. 사랑하는 사람아, 너는 내 가슴에 아직도 눈에 익은 별처럼 박혀있고 나는 박힌 별이 돌처럼 아파서 이렇게 한 생애를 허둥거린다. 왜 시인만 마음이 그럴까요? 모든 사람의 소망이며 모든 사람의 실망이며 드디어 해안입니다. 그렇게 사람은 저마다 자기 자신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. 도대체 우리는 자기가 자기에게 걸었던 기대의 몇 퍼센트나 이루며 사는 것일까요?
이런 질문 앞에 우리는 우울하지만 그래도 이런 질문이라도 던지며 사는 사람은 그 삶의 궤적이 그런대로 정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저 마음이 내 마음이야. 나도 실은 그랬어. 그런 심정이 사람을 살립니다. 어두운 마음을 밝게 하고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줍니다. 그것이 감정의 동지요 이웃입니다.